오늘 25절의 말씀을 보면 바울 사도는 자기 스스로를 교회의 일꾼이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또 한편으로 27절의 말씀을 보면 이 바울 사도의 사역의 대상이 이방인이라는 것을 선명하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그 27절에 이방인이라는 단어가 없다 할지라도 우리가 읽은 이 편지 자체가 유대 영역이 아닌 이방의 영역 중에 있는 골로새에 있는 성도들에게 보낸 편지이니 당연히 대상은 이방인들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이 골로새서의 말씀은 사실은 다른 성경들도 로마에 보낸 편지는 오직 로마인들만 읽고 다른 교회 사람들은 못 보게 하거나 그러진 않았죠. 고린도에 보낸 편지도 또 에베소에 보낸 편지도 그러했습니다만 특별히 골로새서는 2장 1절에서도 드러나고 있는 것처럼 이 편지를 라오디게아에도 보내라. 또 비록 전해지고 있지는 않지만 라오디게아에 보낸 편지도 너희들이 받아서 또 회람하고 읽으라. 이렇게 이야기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 교회의 일꾼이라고 하는 것이 오늘날에는 선교와 전도 이런 것을 명확하게 구별하지만 성경이 기록된 신약 성경 안에서는 사실은 오늘날의 시각으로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서 선교적 말씀이다라고 얘기를 하지만 성경은 그 어디에도 전도와 선교를 구별하여서 구분짓고 있지는 않습니다. 기억하시려는지 모르지만 한 10년 전쯤인가 우리 교회에 오셔서 말씀을 전한 대구 지역의 선교단체들의 연합체인 선교대구를 이끌고 계시는 윤순덕 목사님께서 그분은 일부러 이 성경 겉 표지와 그리고 안에 있는 성경을 떨어뜨려서 성경을 함부로 다루고 너무 오래 봐서 그렇게 떨어진 게 아니라 강력한 메시지를 주기 위해서 그렇게 일부러 성경을 들고 다니셨죠. 그래서 그 겉 표지와 속 알맹이 성경책을 분리해서 우리 성도님들에게 보여주리면서 성경 안에서 선교를 빼고 나면 이 껍데기밖에 남지 않는다. 성경 전체는 바로 선교적 사명으로 들어있다. 그렇게 강조를 하셨던 것 혹시 기억하고 계시려는지 모르겠습니다.
결국 선교란 무엇인가? 오늘 바울 사도는 25절 하반절에서는 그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이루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면 도대체 그 하나님의 말씀이 무언가? 그게 이제 26절, 27절, 28절, 29절에 대한 설명인데요. 특별히 26절과 27절에서는 그것을 이 비밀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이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를 제가 여러 차례 설명드린 바가 있는데, 사실은 한글로서야 뭐 사실 더 다른 어휘를 선택하기도 어려웠기는 했겠습니다. 근데 우리는 흔히 비밀을 영어 단어에 이제 시크릿이라고 하는 단어를 생각하죠. 군대에도 있는 군사 비밀, 또 기업에도 있는 기업 비밀, 그런 것처럼 산업 비밀 뭐 이런 거 있죠. 그런 것은 그 비밀을 볼 수 있는 자격을 가진 사람들만 보게 되어 있죠. 그래서 엄격하게 그걸 볼 수 있는 사람을 구분지어서 아무나 볼 수가 없고, 또 본 사람은 그 내용을 아무에게나 누설하거나 폭로하면 처벌을 받게 되는 그런 엄격한 규정들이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 성경에서 말하고 있는 비밀은 그와 같은 것이 아니죠. 모두가 보고 또 모두가 들을 수 있도록 오픈되어져 있고, 여전히 이 비밀은 더 적극적으로 모든 사람들에게 전하고 선포하게 되어져 있습니다. 근데 문제는 그걸 들은 사람들이 들었다고 해서 다 깨닫지는 못하는, 말하자면 예수님께서 복음서에서 말씀하실 때 들을 귀 있는 자는 들을지어다 하는 것처럼 세상에 귀가 없는 사람이 어디 있겠어요? 그리고 예수님 앞에 모여든 사람의 다수가 청력이 마비된 그런 사람들 아닙니다. 소리를 듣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인데 들을 귀가 있는 사람은 들으라. 이 말씀의 진정한 의미를 제대로 깨달으라 하는 그런 의미의 말씀이죠. 그러니 모든 이들에게 마음껏 듣도록 오픈되어져 있기는 하지만 그 말씀을 들었다고 해서 모두 다 믿어지거나 깨달아지거나 이해되지는 않는 신비로움. 그래서 이것을 비밀이라고 한글역은 번역하고 있고, 영어 역본들은 대부분 그래서 미스테리라고 번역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가 이제 어느 정도는 영어권의 영향을 받는 사회가 되어 있어서 어쩌면 성도님들에게는 이젠 비밀이라고 하는 단어보다는 차라리 영어 역본의 미스테리를 그대로 외래어처럼 음차해 놓으면 훨씬 더 의미를 느끼게 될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도 해봅니다.
자, 2장 2절, 오늘 우리가 읽은 범위에서 좀 벗어나 있습니다만 2장 2절을 우리 성도님들 읽어주시면 그 밑에 하반절에 바로 그것이 정확히 표현이 되어 있죠. 자, 2장 2절 우리 성도님들 읽어주실까요? 시작. 아멘. 자, 하반절에 보니까 하나님의 비밀이 뭐예요? 그리스도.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하나님의 비밀이시다. 예수님이 하시는 말씀, 그래서 이 말이라 하는 것은 바로 그 사람을 규정 짓는 거죠. 나는 원래 굉장히 좋은 사람이고 교양 있고 아주 거룩한 사람이지만 말은 원래 좀 이렇게 좀 품위 없이 합니다. 이게 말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그 사람이 하는 말, 그 사람의 사고 방식, 그 사람의 의사 전개나 혹은 주장하는 태도와 방식 자체가 그 사람의 성격과 성향을 규정짓는 것이다 하는 거예요. 그러니 지금 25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하나님의 말씀, 이 하나님의 말씀 자체가 누구십니까? 이게 바로 예수 그리스도시죠. 그러니까 25절의 하나님의 말씀이나 또 26절과 27절의 이 비밀, 사실은 27절의 하반절에서도 이 비밀이 바로 그리스도라는 것을 드러내주고 있죠. 자, 27절 보실까요? 하나님이 그들로 하여금 이 비밀의 영광이 이방인 가운데 얼마나 풍성한지를 알게 하려 하심이라. 이 비밀은 너희 안에 계신 누구세요? 그리스도시니. 사실은 여기서도 이미 얘기하고 있었어요. 다만 문장이 2장 2절 하반절에 하나님의 비밀인 그리스도가 좀 더 선명하게 여러분에게 보여지기 때문에 그 구절을 참고로 읽었던 겁니다. 자, 그러니 지금 바울 사도가 교회의 일꾼 되었다 하는 자신의 사명을 무엇을 하는 것으로 지금 이해를 하고 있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드러내 보여드리는 것. 왜냐하면 이 자체가, 그리스도 자체가 바로 비밀, 미스테리라고 하는 표현으로 표현하는 것이 가능할 정도로 26절 상반절을 보면 어떻게 되어져 있었습니까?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져 있다. 자, 이 말의 의미가 뭘까요? 굉장히 조금 넓은 의미를 담고 있기는 한데 여러 신학자들이 예컨대 구약의 성도들은 하나님께서 삼위일체 하나님이라는 걸 상상조차 하지 못했겠죠.
그래서 예수께서 아버지라고 하나님을 호칭할 때, 나와 아버지는 하나라고 얘기할 때 그들은 신성 모독이라고 참람되이 여겼고 그것이 예수님을 죽게 만드는 결심을 하게 되는 주요 요인이었다 하는 거죠. 그들은 지금도 예수 그리스도를 하나님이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 유대인 가운데 극소수가 우리처럼 복음을 받아들여서 기독교인이 돼 있긴 하지만 대다수의 여전히 유대인들은 예수는 실패했던 선지자 정도라나 그저 취급하고 있을 뿐이죠. 그러니 그 구약시대에 얼마나 이분은 감추어져 있었습니까? 예수께서 직접 오셔서 하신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구약 성경을 들여다보니 창조 때에도 함께 계셔서 천하 만물을 친히 오히려 무게 중심을 성부 하나님이라기보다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로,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 삼위일체 하나님께서 빛이 있으라라는 식의 말씀을 통해서 천하 만물을 창조하셨으니 사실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굳이 그 방법을 쓰지 않으셔도 되죠. 우리 인간의 어쩌면 이해와 도식을 돕기 위해서 그런 것일 수도 있지 않겠나라고 주장하는 이들도 있는데, 하나님의 마음의 의지, 하나님의 마음의 생각을 품으심만으로 빛뿐만 아니라 천하 만물의 창조는 가능했을 겁니다. 굳이 입으로 조목조목 짚어서 빛이 있으라, 궁창 위의 물과 궁창 아래 물로 나뉘어져라, 땅은 하나로 뭉쳐져라, 나머지는 바다를 이루어라, 뭐 식물은 각각 그 식물대로 생겨져라라는 구체적인 말씀을 하셔야만 창조를 하실 수 있었던 건 아니시겠죠. 그렇게 음성으로 내뱉지 않으셔도 얼마든지 원하시는 모든 일을 하실 수 있는 전능하신 하나님이시지만 그것을 말씀을 통해서 창조하셨으니 오히려 창조의 무게는 성자 예수 그리스도께 더 쏠려 있었다라고까지 주장하는 신학자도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의 말씀, 바로 이 26절에서 얘기하고 있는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다. 아무도 몰랐잖아요. 설마 이것이 그런 일이었으리라고는 아무도 상상하지 못했고, 또 히스기야의 아버지였던 아하스에게 네가 왜 이렇게 앗수르 때문에 두려웠더느냐, 하나님께서 네게 징조를 보여주랴, 처녀가 잉태해서 아들을 낳는 것을 보여준다면 네가 전능한 하나님을 믿겠느냐 하는데, 어리석은 아하스는 나는 그런 징조를 구하지 않겠습니다 라고 하고 오히려 두려움 속에서 살아가죠. 그러나 그 아하스 왕에게 하셨던 그 하나님의 말씀이 육신이 돼서 인간이 되실 말씀이라고는 그 일이 현실로 이루어지기까지는 700년가량 아무도 그 말의 진정한 의미를 몰랐더라 하는 거죠.
또 미가 선지자가 다윗 왕의 고향이었던 베들레헴, 유다 지파의 영토 안에서도 헤브론이나 후에 왕도가 되어지는 예루살렘에 비해서는 그저 궁벽한 촌도시, 오히려 베들레헴이라고 하는 말이 떡을, 빵을 만들어서 파는 집, 아마 베들레헴이 룻기의 배경이 되기도 하듯 유다 지파 안에서는 비교적 빈도가 높은 곡창지대였겠죠. 밀과 보리가 많이 생산이 되니 그것을 가공하는 밀가루 집도, 또 그것을 또다시 재가공하는 빵집이 많았기 때문에 베들레헴이라 하는 이 말은 빵집이라는 뜻으로 그 지역이 무엇을 위해서 살아가고 있는지를 알려주는 곳이었다. 그러니 군수기지나 곡창지는 되었을지 모르지만 왕도로서의 영향력을 갖는 다윗이 유다지파만의 추대를 받았을 때는 헤브론에서 왕노릇을 했었죠. 그래서 헤브론과 예루살렘에 비해서는 현저히 궁벽한 시골에 불과한 도시처럼 보여지지만 이곳에서 만왕의 왕이 나실 것이다 하는 그 말씀의 의미는 도무지 유다지파도 깨닫지 못했을 겁니다. 이미 다윗 왕실은 끊기지 않은 가운데 예루살렘으로 이주했으니 새삼스럽게 베들레헴에서 주권자가 태어날 이유가 없었으니 말입니다. 그러니 예수님에 대한 이 모든 이야기들은 26절의 표현처럼 만세와 만대로부터 감추어졌던 것과 같죠. 그러나 예수께서 인간이 되셔서 이 세상에 오셨을 때 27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 비밀의 영광은 풍성하게 드러났습니다. 풍성하게라는 말은 그 비밀의 영광이 너무나 많이 드러나 버렸기 때문에 풍성하다고 표현하고 있는 것인데, 예수께서 직접 오셔서 본인에 대한 모든 얘기를 하셨으니 모든 것이 다 드러났는데 그 절정은 27절 상반절에서 얘기하는 것처럼 이방인 가운데 드러나게 되어졌다는 겁니다. 자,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바울 사도에게 맡겼던, 그래서 25절 상반절을 다시 돌아가서 보시면 교회의 일꾼이 된 것은 하나님이, 자, 바울 사도가 교회의 일꾼 된 이유가 뭡니까? 너희를 위하여 내게 주신 직분이다. 자, 이게 바로 교회의 일꾼들이 주목해야 될 부분입니다. 자, 성경에서는 전도와 선교를 구분하지 않고 있다고는 하지만, 그래서 현대의 신학자들이나 또 교회나 교단의 정책을 주도하는 사람들 가운데는 전도와 선교를 통합형으로 진두지휘해야 된다라고 현대적으로 주장하는 이도 있습니다.
그러나 선교만의 독특성을 주장하고 있는 선교 주창론자들은 절대로 거기에 동의하지 않죠. 전도와 선교의 차이성과 구별성은 문화의 다름에 있다. 문화가 다른 지역에 복음을 전하게 될 때 그것은 전도와는 도무지 동일하다고 할 수 없는 독특한 구별성을 갖는 것이고, 같은 문화권 안에서의 전도는 그들이 열정을 잃어버리지만 않는다면 끊임없이 재반복되었지만 문화의 영역을 넘는 선교라 하는 것은 그 문화의 영역을 넘기까지 때로는 수백 년이 걸리기도 했다 하는 겁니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선교가 계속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지속된다면 지금은 우리 한국이 미국과 어깨를 견주는, 어쩌면 인구 대비로 한다면 미국보다 인구 밀도에 따른 대비로 한다면 우리가 전 세계의 선교사를 제일 많이 파송한 나라이죠. 근데 이렇게 된 것이 불과 수십 년 안 됐습니다. 1980년대 이전만 하더라도 우리나라 안에는 지금도 여전히 극소수의 선교사님이 계시긴 합니다만 선교사님들을 굉장히 대우하고 또 대접하면서 그들을 하나님이 보낸 칙사쯤 여겼고 선교를 받는 대상국이라고만 여겼지 우리가 선교한다고 여기지는 못했습니다. 우리만 그랬겠습니까? 한때 우리보다 더 선교의 주도권을 가지고 전 세계 선교사를 파송했던 나라들이 지금은 이제 역으로 선교를 받아야 되는 지경에 이른 유럽의 여러 국가들도 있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대한민국 안에, 특별히 우리 교단 안에서도 손가락에 꼽히는 선교의 첨병으로 살아가고 있는 교회인데, 주님 다시 오시는 그날까지 이 선교의 사명을 잘 감당하려면 지금 바울 사도가 얘기하고 있는 이 대원칙과 원리를 기억하고 주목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말하자면 이 모교회가 존속되지 않으면 우리가 파송하고 협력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은 이 모교회가 힘을 잃으면 그들은 살아갈, 서 있을 기반이 사라진다 하는 겁니다. 물론 바울 사도가 자비량 선교를 주창하기도 했고 또 아무 도움의 손길이 없어도 나는 풍부에도 처할 줄도 알고 궁핍에도 처할 줄 아는 일체 비결을 배웠다고는 하지만 GMS 선교본부에서도 얘기하는 바, 과연 선교의 후원과 도움의 손길이 끊기면 선교지에서 자비량으로 계속해서 사명을 유지하고 있을 선교사가 몇 명이나 될런지 회의적이다.
그리고 GMS에서 하루가 멀다고 계속해서 날아오는 요청의 공문은 더 도와달라, 더 후원해달라, 또 심지어는 다른 교회를 조금 권면해서 선교의 일꾼이 되도록 해달라. 일단 우리 교회처럼 파송 선교사가 있는 교회 담임 목사는 당연적으로 GMS의 이사가 됩니다. 그러니까 이사님 도와주세요. 이런 요청의 편지들이 제가 뭐 당회에 다 얘기를 꺼낼 수가 없어서 밑도 끝도 없어요. 한 끝이 없습니다. 물 빠진 독에 뭡니까? 물 빠진 독이 아니라 뭡니까? 밑 빠진 독에 물 붓는 것처럼 끝이 없기 때문에 제가 그 중에서 선별해서만 당회에 내놓고 있을 뿐입니다. 그러니 이 모교회가 살아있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가. 결국 우리가 꿈꿔야 될 것은 이제 코로나로 인해서 한 3년간 단기 선교가 중단되어 있었습니다만 17차로 끝날 일이 아니시죠? 끝나지 않기를 바라시죠? 예, 바라시는 분만 아멘 하십시오. 예, 17차로 끝나지 않기를 바라시죠? 자, 그렇다면 이제는 우리들이 계속해서 하는 그 단기 선교 가운데서도 우리 그 자원들 가운데 선교사가 나오기를 꿈꿔야 될 때입니다. 이미 그때가 지나갔습니다. 이왕이면 우리 교단의 GMS를 통해서 조금 체계적인 훈련을 받고 선교사가 됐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만, 선교의 또 부르심과 하나님의 역사하심과 또 본인들의 호응과 헌신이 다 모양새가 다르니 그런 형태의 열매가 아직은 손에 잡히지는 않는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움이 있습니다. 결국 바울 사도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 교회의 일꾼이 된 것, 이방인에게 하나님의 비밀이었던 그리스도를 선명하게 드러나게 만드는 것, 이것은 이 교회가 해야 될 일이고 동시에 선교사가 해야 될 일이지 문화의 차이성만 있을 뿐이지 영역은 다르지 않다 하는 거예요. 이 교회 안에서 바로 이와 같은 그리스도가 어떤 분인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알지 못하고 하나님께서 선교의 열정을 주심으로 선교지에 가서 그 지역의 언어를 배우고 그 지역에서 이제 살 수 있는 문화적 적응력이 길러지고 나서 역으로 내가 이제 이곳에서 살 수 있게 되었는데 도대체 뭘 전해야 될지를 모르겠다고 그때 다시 역으로 신학을 공부하고 전도의 방법을 공부하는 선교사님들이 적지 않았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우리 가운데 모두라도 하나님께서 어느 날 갑자기 네가 가라 하면 가는 선교사가 돼야 될 터이니 가면 우리가 뭘 해야 되는가? 바로 이 바울 사도처럼 교회의 일꾼이 되어서 그리스도를 드러내게 하는 자가 돼야 하니 이곳에서부터 그리스도가 누구신지, 그 비밀의 영광의 풍성함이 무엇인지, 또 그리스도는 어떠한 분인지를 이곳에서 끊임없이 알아가고 그 그리스도의 영광 속에서 살아가야 우리가 진정한 선교하는 교회다 하는 겁니다. 그리고 저는 언제나 이 모교회를 계속해서 살아갈 수 있는, 그래서 선교학 쪽에서도 이렇게 얘기합니다. 국내에 있는 교회는 선교의 모판이다. 모내기들은 다 끝내셨죠? 모판이 제대로 안 되면 그 농사 제대로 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 이 교회가 든든히 서 있고 우리 교회에 끊임없이 다음 세대가 말씀으로 길리워지고 우리 교회 모든 사역이 왕성하게 일어나는 것, 이것이 바로 선교의 기본 중의 기본이다. 이것을 차치해 놓고 이걸 제쳐놓고 이것을 약화시키면서 할 수 있는 선교란 존재하지 않는다. 그러므로 선교와 전도는 통합형이어야 된다. 현재 국내에 있는 교회와 선교사님들은 통합사령부처럼 그렇게 협력하는, 마치 한국과 미국이 혈맹으로 연합사를 이루고 있는 것처럼 이 국내 교회와 선교지는 그러해야 한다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러분이 그리스도를 힘써 알아가는 것, 우리 교회 안에서 그리스도를 힘써 가르치는 것, 또 우리 교회 모든 사역의 전반의 요소 가운데 그리스도의 그 비밀의 영광이 풍성하게 드러나게 만드는 것, 이 모든 것이 선교의 일환이고 선교가 선교되게 만드는 것이다. 이 국내 일은 별개의 일이고 선교지에 가야만 선교의 일인 것처럼 하는 그 기초 수준에서 이제 벗어나 이 통합형 사고를 가지고 더욱 참된 선교를 위해서 교회 안에 모든 사역에 힘을 내시고 또 더 충성하고 헌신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나 우리들이 모두 다 똑같은 일을 할 수는 없어요. 그러니 제발 다른 사람과 나를 비교하며 우월감에 빠지지도 말아야 되고, 다른 사람과 내가 비교하며 열등감에 빠지지도 말아야 됩니다. 자기가 맡고 있는 사역만 소중하게 여기지 말아야 되고, 다른 사람이 하고 있는 사역이 더 원활하게 되도록 돕는 것, 우리가 하고 있는 사역 가운데 그 어느 하나도 빠져버린다면, 마치 자동차 생산 라인의 한 부속의 라인이 멈춰버린다면 완성된 자동차는 만들 수 없는 것처럼 교회가 지금 채택하고 있는 모든 사역은 모든 사역이 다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만들어야 된다. 만약 그것이 아니라면 그 사역쯤이야 없어도 되고 원활하지 않아도 된다면 그런 필요 없는 사역을 하고 있는 우리는 불충성스러운 겁니다. 그러니까 교회 안에 있는 벌어지고 있는 모든 사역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우리 가운데 누구도 절규하고 원망하지 않도록 모든 것이 원활하게 이루어지도록 하는 것이 통합적 선교의 사역, 또 그런 사고방식이다 하는 것입니다. 29절에 보시면 결국은 바울 사도는 이 말씀을 제가 성경 구절 속에서 제일 좋아하는데요. 우리 하나님의 백성들이 어떤 자세로 살아야 되는가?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는 이의 역사, 이 사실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결국 내가 하기는 내가 하나 내가 한 것이 아닙니다. 내 속에서 능력으로 역사하시느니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사랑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그리고 성령님의 역사하심, 이것이 우리에게 언제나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 성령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있을 때 우리가 무엇이든 할 수 있는 것인데, 다만 우리는 29절 하반절에 이 태도, 힘을 다해서 수고하노라 하는 이 태도가 있을 때 선교도 이루어지고 교회도 존속되어지고 선교의 모판이 유지되게 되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고 염려가 되는 것은 날이 갈수록 국내 교회의 헌신이 점점 옅어지고 흐릿해지는 것 같아서 이랬다간 모판이 허물어지고 교회가 붕괴되어지며 선교의 길이 막힐까. 지금 이 시대의 목회자들이 이것을 염려하는 가운데 목회를 해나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초대교회 때가 더 어려웠을까요? 우리가 더 어려웠을까요? 바울 사도가 이 말씀을 기록할 때는 우리보다 훨씬 더 어려운 가운데에서 29절 하반절에 힘을 다하여 수고하였다고 얘기했다는 이 사실을 기억해야 합니다. 우리 교회가 더욱더 왕성하게 일어나서 선교의 모판이 될 수 있도록, 또 선교사님들을 끊임없이 후원하고, 그들도 이제 다 아시겠습니다만 현재 우리가 협력하고 있는 선교사님들이 70대를 훨씬 넘기신 분들도 계시고 거의 70대에 육박한 분들이 몇 분이 계시고, 또 그 다음 해봐야 저보다 나이 적은 선교사님은 지금 찾아보기가 어렵습니다. 이 말은 머지않아 새로운 선교의 헌신이 있어야 우리 교회가 선교를 계속할 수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날을 준비하려면 교회는 더욱더 왕성해야 되고 다음 세대 선교 일꾼을 길러낼 수 있는 교회가 돼야 우리 아무리 마음속에 열정과 바람이 있다 할지라도 이런 전략적 판단과 미리 준비되어짐이 없으면 우리는 언젠가는 선교를 하고 싶어도 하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하게 될 겁니다. 이런 통합적 사고를 하시면서 계속해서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끝까지 선교를 잘 감당하시는 우리 점촌제일교회가 되시기를 바랍니다.